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괜히 불안해질 때가 있죠. 일을 멈추는 순간 마음이 조급해지고 쉬고 있는데도 머릿속은 여전히 분주하게 돌아가요. 이렇게 멈춰도 괜찮을까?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닐까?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멈춘다는 건 어쩌면 가장 어려운 일이 되었는지도 몰라요. 정신분석가 칼 융은 이렇게 말했어요. 불안은 방향을 잃은 에너지다. 우리가 느끼는 막연한 불안은 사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감정의 에너지일지도 몰라요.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그 에너지를 억누르거나 도망치기보다 조용히 그리고 솔직하게 마주 볼 필요가 있어요. 지금 나는 무엇이 불안한 걸까? 내가 진짜 바라는 건 무엇일까? 그 답은 아주 작고 평범한 것일 수도 있어요. 남들보다 앞서는 것도 무언가를 계속 성취하는 것도 아닌 그저 마음 편한 하루일지도요. 우리 사회는 끊임없이 속도를 요구해요. 하루가 짧다고 말하면서 조금만 느리면 뒤처지는 것 같고 혼자 멈춰 서 있으면 죄책감이 밀려와요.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에요. 당신이 가는 길이 당신의 마음을 향하고 있다면 조금 늦어도 멈춰도 괜찮아요. 심리학자 브레네 브라운은 말했어요. 우리는 늘 바쁘게 움직이면서 나는 충분하지 않다는 감정을 피하려고 애쓴다. 그러니 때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연습이 필요해요. 나를 괴롭히는 생각을 잠시 내려두고 내 숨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. 조용한 방 안에서 창밖의 구름을 바라보며 커피 한 잔을 마시는 그 순간이 생각보다 큰 평안을 줄 수 있어요. 불안은 해야 할 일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지 못할 때 더 커지죠. 지금 이 순간 마음속에 말해주세요. 나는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. 멈춰 있어도 나는 충분히 의미 있어. 세상이 말하는 기준이 아닌 내가 정한 속도로 살아가도 괜찮아요. 불안은 사라지지 않을지 몰라도 그 불안에 휘둘리지 않는 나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. 어쩌면 불안은 우리가 더 좋은 삶을 꿈꾸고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르니까요. 그러니 불안을 억누르기보다는 그 마음을 부드럽게 껴안아 주세요. 오늘의 문장 추천. 쉼없이 달리는 당신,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. 불안하다는 건 그만큼 당신이 삶을 진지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예요. 불안을 없애려 하지 말고 그저 옆에 두고 함께 살아가는 연습을 해보세요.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조금씩 정말 조금씩 편안해지기 시작할 거예요. 오늘 하루 잠깐 멈춰도 괜찮아요. 당신은 충분히 잘해내고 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당신 자신에게 다정해지는 것. 그걸 잊지 말아줘요.